안녕. 나도.
<laughs> 여기는 화명동. 우리는 엠티비 파크 갔다가 시간이 된다면 대저 유채꽃 단지까지 한번 갔다 올 거예요. 갑니다. 여기는 화명동입니다. 화명동에서 화명동 엠티비 파크를 가봅니다. <laughs> 구경해보자. 이야, 화명동에, 부산 화명동에 튤립 공, 정원이 있네.
너무 예쁘다.
정원. 튤립 정원.
무슨 색이 제일 좋아? 나 이거.
보라색 예쁘네.
이거 얘도.
음. 여기 한번 서볼래? 사진 한번 찍어줄게. 이야. 하나, 둘, 셋. 저 멀리까지 다 튤립이야.
아. 어, 우리 저거 했잖아.
어, 마차도 타봤지? 벚꽃 엔딩이네, 벚꽃 엔딩. 네.
사월 십이일 벚꽃 엔딩. <laughs> 오늘 마지막으로 올해 벚꽃이 끝나겠습니다. 자, 우리 저 다리 화명대교 건너서 대저 쪽으로 가볼게요. 화명대교를 또 오네. 화명대교. 기어를 미리 바꾸세요.
이거 안 바꿨어.
그때 을숙도 간다고 여기 가-, 건넜다 맞지? 열심히 열심히 올라오고 계시고. 야, 애들 많이 컸다. 잘 올라간다. 점점 날씨가 안 좋아지고 있어요. 사월 십이일 태풍 같은 바람이 불고 있어. 태풍 같은 바람. 여기 완전 벚꽃길이네. 벚꽃 엔딩이다, 정우야. 벚꽃 안녕 해주라. 내년에 한 번 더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정우야, 살짝 보이나? 옛날에 요거 탄 거 기억나나? 우와! 이야, 뭐야. 정우야, 내려야 되겠다. 어, 호떡. <laughs> 호떡도 먹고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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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멀리까지 다 유채꽃이. 강아지도 있고, 막. 토끼도 있고. 맛있나?
맛있어.
맛있나?
음,
희야, 맛있나 해라.
맛있다.
<laughs> 진짜 많다. 와. 기름칠 좀 해야 돼. 쓰리엠 뿌려야 돼. 쓰리엠. 쓰리엠이 아니고 뭐지?
옛날에 많이 돌았겠네, 힘들고.
아니 뭐지 저거? 쓰리엠이 아니라 뭐지?
더블유디.
더블유디, 더블유디 좀 뿌려, 뿌려야 돼.
너가 제일 빨리 들렸어, 왠지.
아이고.
어디가 제일 빨라?
<laughs> 덮쳐버렸네.
봐봐.
아, 좋다. 유채꽃이 너무 좋다. 난 유채꽃이 난 너무 좋더라. 이 노란색. 어.
여기 진짜 많다.
동심으로 돌아간 느낌 아이가.
야, 이거 다, 다 심었을까, 이거.
씨를 막 뿌리지 않았을까. 어.
씨로, 씨로 이렇게 빨리 자란다.
근데 막 이렇게 뭐 천지에 막 널려 있는 게 막, 어.
대박이다, 근데. 이렇게 많은 건 진짜. 저 끝에까지 다 있다. 저 끝에까지 걸어갔다고 하면 너무 높겠지.
어. 혹시 비 올 수도 있으니까 점심 먹으러 갑시다.
열두 시다, 이거.
아, 점심 먹으러 출발.
고!
라면 먹으러 출발. 잘 봤지? 아, 또 노랗게 잘 봤네.
또 한 번 더 오자.
나, 나.
유채꽃 오래 가지? 응. 지에스. 우리의 점심 지에스. 대저 생태공원점. 어, 자리 많고 좋습니다.
뭐야, 저거 시킨
맛있다.
저 옛날에 진라면 먹방 찍고 이랬는데
진짜. 응, 나도 알고 있어.
화명생태공원에서
십시.
너무 친절하고 맛있게 저렴하게 잘 먹었는데 망할 것 같다. 망하, 망하면 안 된다.
망하긴 왜 망하는데. 혼난다, 이, 혼난다, 이 사장님한테.
어, 이게 대저 생태공원점인데 지에스 이십오. 망하지 마세요. 너무 저렴하고 친절하고 안에 공간도 넓고
망하긴 왜 망해. 어?
망하면 안 돼. 우리는 이런 자전거 타, 자전거족들은 편의점이 얼마나 중요한데.
망하면 안 돼. 생명이다, 생명, 우리한테는. 어, 박카스도 사 먹고, 라면도 사 먹고, 밥도 먹고 다 했는데, 만 이천 원. 아이스크림까지 먹었는데 만 이천 원. 아, 대박. 정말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 도착. 아이고, 오늘 엠티비 파크랑 대저 생태공원까지 잘 갔다 왔어요. 아이고, 힘들어. 어.
와, 힘들다, 오늘. 도착을 했습니다.
우리가 비가 올 걸, 어, 예상하고 집에 있지 않고 우리 나왔다. 비가 오든 말든 우리 나간다.
간다.
어. 자, 하나, 둘, 셋.
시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